뭐 저런 모습을 보게 될 줄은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상상을 못했었을 것 같은데 최경환 의원이 이제 호송차에서 내리는 모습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예.
수의 대신 양복을 입었고요. 좀 힘없이 내리 이렇게 모았을 때도 상당히 굳은 표정이었는데 오늘은 좀 좀 더 힘이 없고 굳은 표정으로 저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수의는 아니고 양복을 입었습니다만 최경환 의원 몸에는 포승줄이 묶여 있었고요. 뭐 저희가 약간 희미하게 처리를 했습니다만 수갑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도하 의원님, 그 오늘 친박계의 뭐 최경환 의원뿐만 아니라 서청원 의원의 최측근 인사죠.
네. 네.
이우현 의원도 구속이 된 이후에 검찰의 모습을 드러냈는데 그 영상을 한번 보면서 얘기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뭐 친박계가 오늘 좀 순환의 하루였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사실 그 이 모습을 지켜보는 뭐 한국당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그 친박계 몰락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참담하겠죠. 현역 의원들이 지금 두 명이나 그 첫, 그 문재인 정부 들어서선 현역 의원들이 처음으로 구속된 사례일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구속이 돼서 저렇게 있는 상황을 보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그 최경환 의원의 상징성에 비해서 이우현 의원 음, 뭐 이렇게 불법 정치자금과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이 됐습니다만 상징성은 좀 떨어지죠. 그리고 공천 헌금이 이제 지금 불법 정치자금과 또 공천 헌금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그 자유한국당 입장에선 더 맥이 빠지는 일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예, 예.
만약 이우현 의원이 지금 소개하신 것처럼 앵커께서 소개하신 것처럼 서청원 의원의 최측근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우현 의원 자체뿐만 아니라 수사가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면 그게 더욱더 이제 어, 참담하고 또 어디까지 갈 것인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보면은 뭐 최경환 의원도 그렇고 이 이우현 의원도 그렇고 구속이 됐는데 저는 사실 자유한국당에서 이, 이들의 구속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유심히 봤는데 강 기자 입장이 좀 나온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때요?
계속 찾아봐도 이제 어떤 입장을 논평을 낸 적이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사실 거슬러 올라가면 원내대표 선거 때로 거슬러 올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친박계 후보들, 원내대표 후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홍준표 대표 본인이 가장 모범답안이라고 생각했던 김성태 원내대표가 당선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손잡고 이제 친박계는 없다라면서 사실상 친박 해체를 선언한 건데 지금도 뭐 두 사람이 이제 구속이 됐는데도 오늘까지 뭐 논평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요.
오히려 최경환, 최경환 의원 압수수색을 했을 때 그 당시에 더 주목받았던 사람이 정세균 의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시끄럽게 적폐청산해서 안 된다라고 뭔가 편을 들어주는 듯한 발언을 더 해서 한국당보다 더 주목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아무튼 이것을 보면은 뭐 이미 지도부가 친박과는 이제 선긋기에 나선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한국당은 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선긋기에 나섰으니까 글쎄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 뭐 이런 후폭풍을 차단하기 위해서 논평을 안 냈다 치자고요. 그러면 친박 진영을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경환 의원이 어제 새벽에 뭐 구치소에 이제 구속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서울구치소에는 친박계 의원 뭐 누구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쓸쓸하게 최경환 의원은 서울구치소에 이제 수감이 된 것이었죠. 자, 노은지 기자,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저렇게 결집력이 좋았던 친박계 최경환, 친박의 좌장이 지금 구, 구속이 됐는데도 지금 어디서 못 들어가고 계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을 향해서는 참 잘 뭉치는 것 같은데요. 그때 사실 친박계가 오랜만에 목소리 냈던 것도 박근혜 전 대통령 출당시킬 때 한번 공동 성명 낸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는 다 뿔뿔이 흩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좀 저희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친박계 중에서 최경환 이우현 의원은 구속이 된 상태고, 그리고 친홍계로 좀 돌아선 이렇게 볼 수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윤상현 의원이라든지 민경욱 의원 같은 경우에는 홍준표 대표에 대해서 뭐 선을 그렇게 긋거나 각을 세우지 않고 오히려 친홍계로 전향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서청원 유기준 의원 같은 경우는 당협위원장직을 잃어서 목소리를 내기가 좀 힘든 그런 상황이 된 상태고, 그나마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호위무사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은 개인적으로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뭔가 영향력을 발휘하기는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어,
사실은 이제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이런 장면이 하나 있었죠. 좀 상징적인 장면인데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문, 누나라고 부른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저게 시정연설을 하고 나갈 당시의 모습인데 그냥 지나가려고 하니까 잡아당겨서 굳이 인사를 하는 그런 모습까지, 지금 보시면 등을 돌리고 있는데 잡아당겨서 악수를 하는 그런 모습까지 포착이 됐었는데요.
어떤 거였죠? 어, 아우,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예.
어쨌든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는 목소리를 냈지만 친박계는 지금 사실상 흩어진 상태입니다.
알겠습니까? 어때요?
계속 찾아봐도 이제 어떤 입장을 논평을 낸 적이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사실 거슬러 올라가면 원내대표 선거 때로 거슬러 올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친박계 후보들, 원내대표 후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홍준표 대표 본인이 가장 모범답안이라고 생각했던 김성태 원내대표가 당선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손잡고 이제 친박계는 없다라면서 사실상 친박 해체를 선언한 건데 지금도 뭐 두 사람이 이제 구속이 됐는데도 오늘까지 뭐 논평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요.
오히려 최경환, 최경환 의원 압수수색을 했을 때 그 당시에 더 주목받았던 사람이 정세균 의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시끄럽게 적폐청산해서 안 된다라고 뭔가 편을 들어주는 듯한 발언을 더 해서 한국당보다 더 주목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아무튼 이것을 보면은 뭐 이미 지도부가 친박과는 이제 선긋기에 나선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한국당은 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선긋기에 나섰으니까 글쎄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 뭐 이런 후폭풍을 차단하기 위해서 논평을 안 냈다 치자고요. 그러면 친박 진영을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경환 의원이 어제 새벽에 뭐 구치소에 이제 구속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서울구치소에는 친박계 의원 뭐 누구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쓸쓸하게 최경환 의원은 서울구치소에 이제 수감이 된 것이었죠. 자, 노은지 기자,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저렇게 결집력이 좋았던 친박계 최경환, 친박의 좌장이 지금 구, 구속이 됐는데도 지금 어디서 못 들어가고 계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을 향해서는 참 잘 뭐 저런 모습을 보게 될 줄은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상상을 못했었을 것 같은데 최경환 의원이 이제 호송차에서 내리는 모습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예.
수의 대신 양복을 입었고요. 좀 힘없이 내리 이렇게 모았을 때도 상당히 굳은 표정이었는데 오늘은 좀 좀 더 힘이 없고 굳은 표정으로 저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수의는 아니고 양복을 입었습니다만 최경환 의원 몸에는 포승줄이 묶여 있었고요. 뭐 저희가 약간 희미하게 처리를 했습니다만 수갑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도하 의원님, 그 오늘 친박계의 뭐 최경환 의원,
예. 습니다만 상징성은 좀 떨어지죠. 그리고 공천 헌금이 이제 지금 불법 정치자금과 또 공천 헌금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그 자유한국당 입장에선 더 맥이 빠지는 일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예, 예.
만약 이우현 의원이 지금 소개하신 것처럼 앵커께서 소개하신 것처럼 서청원 의원의 최측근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우현 의원 자체뿐만 아니라 수사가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면 그게 더욱더 이제 어, 참담하고 또 어디까지 갈 것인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보면은 뭐 최경환 의원도 그렇고 이 이우현 의원도 그렇고 구속이 됐는데 저는 사실 자유한국당에서 이, 이들의 구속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유심히 봤는데 강 기자 입장이 좀 나온 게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서청원 의원의 최측근 인사죠.
네.
이우현 의원도 구속이 된 이후에 검찰의 모습을 드러냈는데 영상을 한번 보면서 얘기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뭐 친박계가 오늘 좀 순환의 하루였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사실 그 이 모습을 지켜보는 뭐 한국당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그 친박계 몰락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참담하겠죠. 현역 의원들이 지금 두 명이나 그 첫, 그 문재인 정부 들어서선 현역 의원들이 처음으로 구속된 사례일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구속이 돼서 저렇게 있는 상황을 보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그 최경환 의원의 상징성에 비해서 이우현 의원 뭐 이렇게 불법 정치자금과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이 됐.